근데요, 선생님들, 유아들이 체육활동을 하잖아요. 체육활동을 해요. 그다음에 동작활동을 해요. 동작활동. 동작활동을 하거나 체육활동을 할 때 제일 중요한 우리가 목표로 해야 되는 거는 뭐 이렇게 뭐 기초 체력도 기를 수도 있고 이동 동작이라던가 비이동 동작 얘네들을 잘하게끔 하게끔 하는 것도 제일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성취감. 성취감을 어이구 성취감을 느끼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어떤 걸 하던 간에 성취감을 느끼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성취감을 느끼게 하려면 잘해야 되죠. 못하면 안 되죠. 못한다라는 말을 어떤 의미, 어떤 말로 쓰냐 하면 앞, 앞에서도 잠깐 보셨는데 좌절, 좌절의 경험을 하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좌절 경험을 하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좌절 경험을 하지 않게끔 하면, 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잘 가르쳐요. 잘 가르, 가르침 오알 반복 훈련. 반복 훈련하면은 잘 가르치잖아요. 아, 잘 하게 되잖아요. 선생님들 성취감이 느껴지죠. 잘하게 돼서. 두 번째는 어, 난이도를 이 도를 쉽게 조절함. 조절함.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어, A 하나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면은 난이도를 조절해서 그 유아한테 아주 쉽게 하게끔 해가지고 그 유아가 충분히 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유아교육에서는 일 번하고 이 번 중에서 어떤 게 더 좋다고 생각할까요? 이 번을 더 좋게 생각합니다. 이 번으로 해야 된다. 괜히 막 애들 못한다고 한 번 더 해보자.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다시 뛰어, 뛰어, 막 이렇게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차라리 난이도를 좀 줄여서 아이들이 오십 미터 뛰기를 힘들어한다. 그럼 삼십 미터만 뛰자. 난 삼십 미터도 힘들어한다. 그럼 우리 이십 미터만 뛰자. 이렇게 돼서 난이도를 쉽게 조절해서 유아들이 항상 성취감을 가지고 즐겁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걸 꼭 기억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험에서는 요 난이도를 조절하는 문제도 시험에 나왔어요, 선생님들. 그렇다면 여기 난이도를 좀 볼까요? 살짝 나왔는데요. 일단은 어, 어, 받기하고 던지기를, 어, 두, 던지기 두 동작을 발달시키려는 활동은 오히려 유아들을 좌절시키고 비생산적이다라고 하기 때문에 어, 좋은 활동이에요, 나쁜 활동이에요? 좋지 못한 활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아래 보니까 아, 그 위에는 뭐가 더 쉽다고 했어요? 아이들은요. 던지기가 더 쉽고 받기는 어려웠죠. 그러니까 유아들한테 뭐부터 먼저 가르치면 돼요? 던지기를 먼저 가르치고 던지기를 잘한 아이들한테는 받기를 가르쳐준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던지기일 때는 큰 공부터 시작해야 돼요? 작은 공부터 시작해야 돼요? 작은 공부터 시작한다라는 거 아시면 되겠고, 하지만 받기일 때는 어, 어, 큰 공이에요? 작은 공이에요? 큰 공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죠? 큰 공부터 시작해야지 아이들이 쉬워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난이도를 조절하는 방법도 선생님들 좀 어, 인식하시면서, 중요하게 인식하시면서 좀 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게 더 쉽고 어떤 게 어렵냐라는 걸 좀 기억하셔가지고 뭐부터 활동하게 하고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어, 체육 활동에서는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난이도 조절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요, 어, 성취감을 느끼면 사람이 성취감을 느껴요. 이렇게 되면은 자아존중감이 높아지죠. 선생님들도 이제 성취감을 느껴요. 오늘 이제 어, 체육에 대해서 동작활동 공부하시고 이거를 이제 집에 가셔서 복습하셔서 다 외웠다. 그러면 성취감, 나 뭔가 될 것 같아. 이러면서 자아존중감이 올라가잖아요. 자아존중감이 올라가요. 근데 자아존중감을, 어, 자아존중감이 올라간다는 거는 즉 긍정적 자아 개념. 긍정적 자아 개념이 생긴다는 것이고, 긍정적 자아 개념이 생기면은 이것이 뭐하고 연결이 되냐 하면 대인관계, 대인관계를 할 때 대인관계에 자신감을 갖게 한다. 대인관계 자신감이라는 거는 상대방을 좀 신뢰도 하고 그 다음에 배려도 좀 할 수 있고 양보도 할 수 있고, 혹은 내가 뭔가 필요한 게 있을 때는 말로써 막 때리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말로써 내 요구도 얘기할 수 있고 이런 거죠, 선생님들. 대인관계 자신감 있으면 당연히 어, 사회적 기술도 높아질 거예요. 사회적 기술도 높아질 것이다. 이런 건 여러 가지 인성 요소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배려, 뭐 양보하고 나누고 이런 게 여기 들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체육활동의 목적은 체육을 잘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결론적으로는 자아존중감이나 긍정적 자아개념을 갖게 하고 그 다음에 대인관계 자신감을 갖게 해서 사회적 기술을 높이는데 우리 유아교육의 목, 목표가 있다, 목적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는 비단 체육뿐만 아니라 음악도 그런 거예요. 선생님도 우리 강론에서 이제 공부하시는 음악도 그렇고 미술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수학도 그렇고 언어도 마찬가지고 다 이거예요, 선생님들. 그러니까 일단 어떤 활동이건 우리 유아교육에서 중요한 거는 정말 잘하는 거, 진짜 잘하는 거, 체육 진짜 잘하는 거, 음악 진짜 잘하고 막 수학은 진짜 잘하고, 이게 목표가 아니라 하면 좋긴 하죠. 근데 이게 목표라기보다는 이것에 난이도를 쉽게 조절을 해서 성취감을 느끼게 해서 그다음에 사회적 기술까지 연결되게 하는 거, 이게 가장 큰 우리 유아교육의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가 훨씬 더 많아지실 거예요, 선생님들. 이제 잘못 지도한 것은 이라고 할 때 뭐 어, 모르는 거는 반복해서 가르친다. 이런 맞아요, 틀려요? 항상 틀리다는 거예요. 그죠? 어, 노래를 했는데 어떤 부분을 잘 몰라가지고 그 부분은 반복해서 가르쳤다. 이러면은 부적절한 거를 고르시오 그러면 그런 게 항상 답이 되는 거예요. 반복해서 가르치거나 훈련해서 잘하게 했다거나 이런 거는 다, 어, 잘못된 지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조금 이제 어려워지면, 어, 난이도를, 어, 뭐 A하고 B를 했는데 이 순서가 왜 잘못됐는지 써라라든가 혹은 더 난이도를 쉽게 만들어서 써라라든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거에 좀 대응하실 수 있게 이런 문제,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은 연습을 좀 해놓, 해놓으시는 거예요. 아, 그래, 애들은 큰 공이 더 쉽지 작은 공은 좀 어렵지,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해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